아, 예. 예, 안녕하십니까. 6월 9일 7시 40분입니다. 예. 첫 콜 잡았고요. 예, 풍무동 이동합니다. 예. 제 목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멀리 나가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예, 콜이 이렇게 떠주질 않아서, 예. 아니면 자배가 아니더라도, 자동 배차가 아니더라도 뭐 한 2, 3km 떨어진데, 예, 2, 3km 떨어진 데서 좀 장거리가 원래 좀 하나씩 좀 바닥에 떨어지고 그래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요즘에 장거리 콜 바닥에 떨어지는 거 보기도 쉽지가 않고요. 예. 그런 상황이라 일단은 뭐 그냥 단가 맞으면 움직이는 패턴으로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장타만 기다리다가는, 예, 또 이제 장타를 가는 순간 또 을이 됩니다. 을이. 자, 예를 들어서 하남을 갔어. 예. 그러면 이제 을이 됩니다. 예. 거기서도 거길 가면 또 삥관리를 못하게 되고, 장타만 기다리다 보면 또 30분 1시간 죽게 되고, 그런 경우가 요즘에 상당히 요즘에 그런 경우가 많아서 저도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처음 겪어보는 거거든요. 처음 겪어보는 거. 예. 그래서 아무튼 그냥 되는 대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편식 안 하고 주는 대로 이동합니다. 예, 8시 10분 도착했습니다. 풍무동. 예, 풍무모초 쪽에서 대기하겠습니다. 예. 힘듭니다. 힘들어. 8시 50분입니다. 예, 한 50분 정도 죽어서 김포 시내바리, 관내바리 하나 잡았습니다. 예, 50분 대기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예. 예, 9시 20분 도착했습니다. 장기동 대기하겠습니다. 예, 9시 36분이고요. 장기동에서 마산동 이동합니다. 네, 9시 56분 마산 도착했습니다. 예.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구례로 갑니다. 예. 여기 왔을 때 마산 같은 경우는 콜이 떠 있으면 이동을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그냥 뭐 마산동하고 구례동하고 많이 멀지 않기 때문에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10시 6분이고요. 양천에서 분당 정자 이동합니다. 예. 아, 나가기 힘드네요. 나가기 힘들어. 일단 나가 보겠습니다. 예. 11시 28분 정자 도착했습니다. 후, 진짜 험난하게 왔네요. 험난하게. 아, 여기 또 길이 막혔어 여기. 아, 답답하네 진짜. 못 건너가나 그럼 여기? 일단 기사님들 72분 계시고요. 예, 72분, 72분.
콜은, 와, 콜 상태가 보시다시피 안 좋습니다. 예. 별로 안 좋습니다. 예. 개인이 왔나 싶기도 하네요. 이거 뭐 1시간 걸려가지고 와가지고. 아, 물론 장기동 경유해서 10,000원 더 받긴 했습니다만, 예. 1시간이 더 걸렸어요. 어쨌든. 아, 콜이 뭐 이런 거 타줘야 되는데, 아, 의왕은 땡기지가 않네요. 이 시간에. 좀 초저녁이면 의왕 나쁘지 않거든요. 아, 뭐 지금 가도 나쁜 데는 아니에요. 예, 근데 3만원짜리 하고 싶지가 않네요. 예, 여기 온 이상 일단 콜탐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건너가는 게 문제네요. 여기 막혔네. 참. 반대로 해서 다시 가야겠네요. 와, 걸어 다니시는 분들은 일로 왔다가 막혔으면 아유, 저 어떻게 돌아. 예, 한 30분 대기했고요. 예, 덕이동 가는 거에 자꾸 이동합니다. 장거리 콜이 많지가 않네요. 다 뭐 용인 가는 거 3만원, 35,000원 이런 것만 계속 떠서 일단 그냥 5만원 떠서 그냥 이동합니다. 덕이동으로. 예. 1시 6분 덕이동 도착했습니다. 덕이동 도착했는데요. 여기가 위치가 아주 애매하네요. 제일 가까운 데는 탄현이 제일 가까운데요. 탄현보다 조금 먼 데는 이제 대화, 야당, 예. 대화, 야당 쪽이 좀 더 낫긴 하거든요. 근데 둘 다 멀어서, 예. 거리로는 탄현이 제일 가깝습니다. 탄현. 일단은 탄현 쪽으로 가면서, 네, 탄현 쪽으로 가면서, 예, 콜탐을 해보겠습니다. 예. 아, 예, 한 야당에서 야당 들렸다가 운양동 가는 거 이동합니다. 예. 1시 56분 운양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콜이 진짜 없네요. 금요일인데, 원래 금요일에는 그래도 이 시간에도 좀 콜이 이렇게 좀 찔끔찔끔이라도 좀 나와줘야 되는데 없네요. 재미가 없네요. 예, 그리고 소식통에 의하면 지금 구래동에 기사님들 셔틀 타시려고 대기하고 계시는데 셔틀 만석이겠네요. 예, 운양이 이제 거의 김포 나가는 데인데 셔틀이 만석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못 타고 이동하실 분도 많겠네요. 예. 아무튼 구래동에 90분 계시다는 말씀을 들었고요. <laughs> 아, 상태 안 좋습니다. 예, 2시 6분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예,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콜을 좀 더 타고 싶은데, 엄서요, 엄서, 콜이. 콜이 엄습니다. 예. 아, 오늘은 뭐 그냥 저냥 삥바리 타다가 오랜만에 그 정자를 갔다 온 것 같은데요. 정자도 제가 예전에 정자 왔을 때랑은 또 분위기가 많이 다르더라고요. 예, 콜이 많이 없긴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가보면, 예. 콜들이 많이 없는 것 같고요. 예. 뭐 대리를 다들 뭐 몇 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뭐 방금 시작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저는 한 5년, 6년 정도 했거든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이제 대리를 몇 년 했는지 벌써 한 5, 6년 된 것 같은데, 5, 6년 대리한 중에 요 최근이, 예, 제일 좀, 심각합니다. 심각해. 예. 쉽지 않습니다. 예. 어차피 <clears throat> 대리 하셔도, 예, 못 버티시는 분들은 못 버티실 거예요. 이게 제가 봤을 때 이거 뭐 버틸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지금 이게 일이. 예. 저 정도 되니까 이 정도 매출 찍는 거지. 예. <laughs> 예. 웬만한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버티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 뭐 웬만한데 뭐 중상동 가도 뭐 기사님들 150분 계시고, 요즘에 그래요. 예. 그 마두가 아니고 저기 어디죠? 라페스타로 가도 뭐 150명씩 있고 하니까 뭐 콜을 어떻게 잡습니까? 콜을. 지금 시간에 구례에 지금 90명 있대. 90분 계시대. 90분. 구례. 이 시간에. 거기서 어떻게 콜을 잡습니까? 어떻게? 예. <laughs> 예, 못 잡습니다. 예, 콜이 없습니다. 콜이. 예, 아예. 금요일인데도 이렇게 없으면, 예, 굉장히 심각하네요. 예, 콜이 없습니다. 그래서 새로 지금 대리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예, 그냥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뭐하러 나와서 이 고생 합니까? 예. 나왔으면 돈을 벌어야 되는데, 예. 대구, 가야겠네요. 예. 이동하겠습니다. 예. 아, 좀 마무리 하려고 했더니 이동하겠습니다. 예. 아, 장기에서 대개병리 가는 거 잡았는데 9.7km. 거린 짧습니다. 예. 근데 3만원. 예. 괜히 많이 주는 거 아닙니다. 예. 괜히 많이 주는 거 아닙니다. 저는 대병리 가서 그냥 구례까지, 예, 휠이 있으니까 라이딩해서 나올 생각으로 그냥 가는 겁니다. 예. 그럼 여기서 대병리 가는데 20분, 라이딩해서 나오는데 15분 잡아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받는 거지, 이게 뭐, 예, 괜히 3만원 안 주죠. 예, 괜히 3만원 안 줍니다. 그래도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예, 지금 뭐 한 콜이 아쉬운 때라, 예, 일이 있으면, 예, 이동하겠습니다. 예. 아, 대병리 도착했습니다. 2시 46분. 예. 생각했던 것보다 더 외지예요. 예. 한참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방금 차 손님은 저기 재규어 이 컨버터블이더라고요. 예. 오픈카, 예. 이 하드탑, 예. 요 이렇게 뚜껑 열리는, 예. 그래서 이제 탔는데 손님이 열고 가면 안 되냐는 거예요. 열고 가면서, 아, 저는 바깥 바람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좀 창피하기도 하고, 예. 바깥 바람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에어컨 바람이 좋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가고 있는데, 아, 자꾸 열면 안 되냐는 거야. 자꾸 열면 안 되냐요. 그래서, 아, 여십시오, 여십시오 그랬습니다. 예. 그래갖고 이제 뚜껑을 딱 열고 가다가 신호대기를 했는데 옆에 레이가 딱 서는 겁니다. 레이가. 예. 레이가 딱 오더니 뭐라고 하냐면, 진짜 우리 들리게, 예, 우리 들리게 딱 하는 소리가, 제가 얼굴은 못 봤는데 딱 들리게, 씨, 어디로 가, 아씨. 딱 들리게 하는 소리가 재규어가 철수했잖아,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고차 가격이 똥값이야, 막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참, 좀 그런 소리를 참 하는 것도, 예? 좀 웃기긴 한데, 그 옆에 차주분이 듣더니, 그 얘기를 듣더니 그래도 성격이 좋으신 것 같아. 아, 아니에요 <laughs> 그러더라고. 아니에요, 아, 아직 있어요. <laughs> 똥값 아니에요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아, 기분 좋게 그냥 넘어갔는데, 아, 좀 별의별 사람이 다 있다 생각이 드네요, 진짜. 예. 뭐 좀 꼴불견일 수 있어. 그렇다고 와, 옆에 차 세워놓고 대놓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네요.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laughs> 문 열고, 예, 문 열고, 예. 문 열고 왔습니다. 예. 아무튼 아, 희한한 사람들 많아요. 예. 예. 아무튼, 예. 뭐 대곳에 콜이 뜨면 좋겠지만, 아, 지금 어디 가는 거지 나? 확률적으로 적겠죠. 예. 또 구례 쪽으로 이동합니다. 예.
2시 58분 구례 도착했습니다. 지금 65분 계시네요. 65분. 좀 줄었네요. 예, 뭐 다 셔틀 타고 나가셨는지 콜 잡고 나가셨는지, 예, 모르겠지만, 예, 좀 줄었고요. 여기서 좀만 콜 쪼다가, 예, 어지간히 쪼다 가겠습니다. 어지간히 쪼다가, 예. 예, 그래서 마산동 이동합니다. 지금 시간 3시 13분입니다. 예, 예. 3시 32분 마산동 도착했습니다. 아, 방금 손님 차는, 예, 딱 보니까 마이바흐인 거예요. 또 마이바흐. 아니, 저도 대리짬이 어느 정도 됐는데 사실 흔하게 볼 수 있는 차가 아니거든요, 마이바흐가. 그래, 야, 이 마이바흐를 또 만나네. 그러고서 딱 탔더니, 예, 마이바흐 짝퉁입니다. 짝퉁. 예. 그냥 S클래스에다가 마이바흐 이렇게, 예? 이렇게 마이바흐, 예, 도색하고 이거 해놓은 겁니다. 예. 아, 마이바흐 아닙니다. 예. 아무튼, 좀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또 마이바흐인 줄 알고, 아, 마이바흐가 이렇게 흔한 차였나? 예. 아, 아무튼 그랬네요. 예, 일단은 뭐 콜 상태도 없고, 예, 마산동이긴 한데 구래동이랑 가까운 마산동입니다. 예. 그냥 미련 안 갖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다시 한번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야, 진짜 억지로 찍었습니다. 어거지로. 예. 어거지로. 예. 죄송한 얘기지만 장비가 없는 분들은 좀 수행하기 어려운 콜로 했습니다. 예, 장비빨을 세워서 했습니다. 예. 장비가 없으신 분들이 보기에는 또 좀 짜증날 수도 있죠. 예. 예, 뭐 그렇게 좀 어거지로 콜을 했고요. 예. 오늘 매출에서 8시간 근무했기 때문에, 예, 시간당 23,500원 벌었습니다. 예. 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이게 그 연휴가 껴서 일시적인 건지 아닌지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이번 주 되게 좀, 예, 콜이 진짜 없는 상황에서도 유독 이번 주 더 없었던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예. 알겠습니다. 일단, 예. 오늘은 이렇게 좀 어거지로 했고요. 아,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네.